우리말을 찾아서 기역부의 가 발음입니다. 가실, 가을이라는 뜻입니다. 아따, 봄비는 엄청 바쁜디 가실비는 아무것도 할 것이 없어. 가꼬, 가지고. 그래서. 정지서 장 좀 갖고 오니라.
엄마, 누나가 장 갖고 오다가 팍탁 넘어져 버렸단께.
가끄나, 갈까. 어디로 가끄나, 어디로 가끄나, 내 님을 찾아서 어디로 가끄나. 가마떼기, 가만히. 콩이 많이 날 줄 알고 가마떼기를 가지고 왔더만 콩이라고 용난하게 났네. 갑이구만. 그렇게 됐을 것이다. 쪼까 전까지만 해도 석영이가 여기 있었는디 집에 가 버렸는가비구만. 가빈디. 그런가 보다. 뭐 땀시근가 막 석영이가 막 가빈디요? 가상태기, 가장자리. 물잔을 상 가상태기다가 놓으면 지나다가 건들면 금방 안 떨어지겠냐. 가세, 가위. 쪼까난 애기가 가세로 똠빵똠빵 잘라갖고 천 한 토막을 아무짝에도 쓸 수 없게 됐구만요. 가서, 가가지고. 아이야, 가서 아버지 좀 데리고 오니라잉. 가스나, 어린 여자아이. 가스나가 짹짹 울어싼 것이 아따, 너 커서 노래 잘 부르겠다. 가시네, 어른 여자. 가시네가 좀 다소곳한 맛이 있어야지. 사내 새끼 매로 첨벙첨벙 뛰어댕겼었고. 가야제, 가야겠다. 아이고, 인자 놀 만큼 놀았으니께 집에 가야제. 가지커니, 가깝. 두 성님은 가지커니 산께 나갔다 헌갑소이. 가찹게, 가깝게. 나도 가찹게 살면 성님들처럼 왔다 갔다 할 것인디. 가차온디, 가까운데. 글문 자네도 가차온디로 이사와. 우리말을 찾아서 어떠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